어려요? 네. 좋겠다. 부럽다. 나도 어리고 싶다. 몇 살이니? 서른 살? 열두 살. 누가 억지로 데려온 거 아니고 너 의지로 온 거지? 이름이 뭐야? 이민재? 국카스텐의 최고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해? 하현우? 그래, 너가 해, 그러면. 자. 자, 너가 이제 원하는 걸 하면 돼. 알지? 자, 내가 큰 목소리 우선 자, 한번 시험 삼아 그냥 스톱 한번 해봐. 시험 삼아. 더 크게 해야 돼.
스톱!
오케이. 어, 발음 좋다. 자, 이제 큰 소리로 스탑하면 이게 쓸 거야. 자, 시. 아, 너 마음대로 스탑해 아무 데나. 자.
스톱!
어. 건강하게 자라렴.